안호영, 아버지 되는 사람 안중현이요.
안호영 어머니 허재순입니다.
시골에서 농사짓느라고 <laughs> 그한테 다 신경을 못 써서 미안한 점이 많아. 그래 한번 안아준 적이 없어요. 놀랬어요. 우리 집 백도 없고 돈도 없고 생각도 안 했지. 아, 우리 같은 사람들이 뭔 그런 어려운 짓을 하냐. <laughs> 그게 아니더만 지나고 보는 게 다 할 수 있는 사람이 꿈, 꿈이 있고 희망이 있고 열심히 하면 되는 거예요. 어려서부터 그, 음, 그 특이한 것은 그 옛날에 그저 수사반장이라는 그 저 그 티비에 나왔었어.
예, 예, 예.
그 그것을 그렇게 좋아하고 <laughs>
그냥 나무다 막 칼, 칼을 나무로 칼을 해가지고 옆구리다 치고 그러고 돌아다녀서 어릴 때 요만했을 때. 그 말로 다 못하지 뭐. 기쁨은 말로 다 못하지.
가족끼리도 뭐 그냥 애썼다. <laughs> 똑같다.
삼십 점? 빵점? 그래, 괜찮아요. 해, 해보세요.
백 점 줘야지.
아, 진짜? <laughs>
전라북도 도민이나 우리 국민들이 다 훌륭한 도지사다 하는 그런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사람이 돼야죠.
나쁜, 나쁜 짓 안 하고 좋은 좋은 일만 해서 너한테 욕 안 먹고 잘 정치 잘했으면 그건 밖에 바랄 게 없네요.
우선 이 애들 사랑도 못 해줬지. 그 공부하는데 뭐 도와주는 것도 제대로 못 해줬지. 넘과 같이 다 어디 하는 것도 다 뭐 전부가 난 그 아까 아들한테는 몇 점 몇 점 했지만 난 아버지로서의 부모로서의 빵점 <laughs> 부모가 돼야 되니.
<laughs> 빵점. 늙어갖고 아무 도움도 못 주고 걱정 건데기만 돼. 우리가 부모가 하나도 자식이 도움 줄 수가 없어.
호영아, 기왕에 정치에 나섰으면 남보다 잘하는 사람 이 등도 안 된다. 일 등 해라. 어디까지나 훌륭한 사람이 되어서 너한테 모범된 이런 일을 해주기 바란다.
착한 사람 되라.
어, 열심히 해라.
착한 사람.
어.
열심히 해서 좋은 사람만 좋은 사람 되게 해두라.
여기가 아까 삼경승.
네네네.
어서들 이제 이동하셔야죠.
예, 아버님 들어가셔요.
네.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 오늘 그냥 기분 좋으셨어.
고맙습니다. 예.
네.
<laughs>